어우, 왜 하필 삼 층 나와.
Thank you very much.
Thank you.
Have a good day.
Yeah, thank you.
Have a nice day.
<laughs> Thank you.
Hello.
Hello.
ขอบคุณค่ะ
치앙마이에서 못 봤던 외국인들이 다 여기 있네. 어디 숨어 있었지? 여기서 밥 먹고 들어가자.
응.
응. 짜증나게 맛은 또 있어.
그지?
<laughs>
맛있지? 왜 그러지?
맛있어. 뭘 먹은 것 같지가 않다.
그지?
ขอเรียนเชิญท่านผู้โดยสารในที่นั่ง สี่สิบสามถึงสี่สิบห้า ลงจากเครื่องได้ในเวลานี้ค่ะ ขอบคุณค่ะ Dear passenger, passenger sitting on row forty-three to forty-five, you are advised to disembark.
또, 오늘도 또 받았어. 오, 그 소시지 들었나?
아, 여기 좋네. 내릴 때마다 먹을 걸 줘.
어, 아주 좋다. 물도 very 시원해.
<laughs> 다시 수완나품 공항입니다. 여기서 파타이로 가는 방법은 <laughs> 여기서 파타이로 <laughs> 여...
파타야. 팟타이 먹고 싶냐?
<laughs> 여기서 파타야로 가는 방법은 택시나 버스로 가는 방법이 있는데, 택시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에서 이천 바트까지 비용이 든다고 해요. 그거는 너무 좀 부담스럽고 그 버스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 합니다. 근데 이 정보가 많이 없어요. 이 코로나 이후로 이제 버스 운행을 안 한다는 얘기가 있고, 확실하진 않은데 뭐 버스 표가 있는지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일 층에 팔 번 게이트 쪽에 매표소가 있다고 그랬거든요. 어, 저거다. 파타야 써져 있어.
Two hundred sixty baht.
아, 훨씬 싸다.
Here.
걱정 많이 했는데 다행히도 버스 매표소가 있습니다. 두 시 사십 분 차이고요. 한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. 어, 간다, 간다.
쫓아가야 돼.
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
이 사람 쫓아가.
저 사람 알고 있, 있겠지?
어.
어, 따라가, 따라가. 자, 우리의 가이드님이 다들, 다들 <laughs> 저 사람 너무 시원해.
다 따라가, 다 따라가. 어. 일 인당 백삼십 바트 완전 괜찮아. 추천, 추천.
택시 타고 왔으면 얼마야 돈이?
어. 그걸로 또 맛있는 거 먹어야지. 오, 오빠 이거 리무진 버스야.
오, 넓다.
Thank you.
사람들 우르르 내리길래 내렸는데 물어보니까 여기가 파타야래요. 일단 여기서 그랩을 불러서 숙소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한복판에서 내려주면은 어떡하냐?
<laughs> 자꾸 저기 툭툭 아저씨가 와서 뭐라 뭐라 하는데 일단 일로 가보자.
어, 저기 가보자. 이제 그랩이 있으니까 무섭지 않아. <laughs>
Next time, don't stand over there, okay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되게 아주머니가 성격 있으신 것 같아.
응, 무서워. 가만히 있어야지.
길가에 서 있다고 혼났어. <laughs> 오, 야, 여기 완전 좋아.
Right, your room not, your room don't have been paid yet.
Can sign and need for the deposit for the
Are you broker?
응?
YouTuber?
어...
뭐라고?
유튜버니.
아.
<laughs> 야, 근데 유튜브라고 말하기도 좀 창피하다.
Okay, enjoy your stay นะคะ
Thank you, thank you so much.
Thank you. 어우, 체크인하기 왜 이렇게 힘들어? <laughs> 삼십 분은 영어 듣기 평가했어.
아, 너무 너무 지금 배에 땀 났어, 배.
<laughs> 드디어 파타야 숙소는 와우, 좋다.
나나.
와, 점점 숙소가 업그레이드 되고 있어.
View는
와, view.
세상에나. <laughs> 주차장 view.
<laughs> 와, 여기 호텔 아래 엄청 큰 수영장이 있어요. 와, 이 정도면은 해변 안 나가도 되겠어. 와, 호텔 바로 앞에 바다야. 와, 어, 너무 예뻐. 근데 물 색깔이 좀 꺼무티티한데? <laughs> 일단 기대와는 다르게 외국인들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.
현지인인 것 같아.
<laughs> 다들 현지인들이 많은 것 같고 많이 한산하네 여기도. 아, 외국인들 다 여기 모여있네. <laughs> 딱 가게 안에 들어가 있어. 아까 버스 안에서 맛집 좀 검색해 봤는데 여기가 또 그렇게 맛있대요.
여기 가보자, 우리.
음.
여기 종류도 많아.
요런 관광지는 좀 약간 물가가 비싸잖아.
그니까 여기는 안 비싸네.
근데, 어, 근데 여기가 좀 저렴한 편이라고 내가 아까 봤거든. 음, 파파야 샐러드? 어, 어.
어, 이게 쏨땀.
그치, 그치. 요거 한번 쏨땀 한번 먹어보자.
이거랑
음.
쏨땀.
어, 똠양꿍. Very delicious. <laughs> 이렇게 실내에서 먹어보는 게 얼마만이냐.
근데
아, 역시 창비야.
이 얼음 맥주
음, 너무 좋아.
그리웠다고.
아, 왠지 중국집 볶음밥 맛 날 것 같아.
맞아 맞아. 딱 그 맛이야.
어, 진짜야?
음.
아,
딱 그 맛이지.
이 집 잘하네. 음, 진짜 딱 중국집 볶음밥 맛이야. 와, 태국에서 이런 맛을.
음.
음, 맛있다. 파타야에서 먹는 팟타이. 파타야 팟타이.
우와. 또 그러네.
여기 건 좀 달달하다.
음.
음, 양념 좀 넣어야겠어.
음, 역시 태국 음식은 양념을 해줘야 돼. 음, 맛있어. 오! <laughs>
맛있어? 프라이드 치킨이야?
어, 맛있어.
와, 연기야.
진짜 맛있어.
음, 맛있어.
음, 맛있지?
음, 교촌 치킨 같아.
어, <laughs> 맞아, 맞아.
그지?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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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남자 혼자 가서 여자 같이 노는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
잠깐 걸었는데 외국인이라고는 죄다 할아버지들밖에 없어요. <laughs> 오, 젊은 사람들이 안 보이네.
그리고 옆엔 다 동남아 여자들이 있어. 이상하네.
<laughs> 워킹 스트리트? 여기 한번 가볼까? 여기 약간 까오산 로드 느낌 나는데?
응.
어, 그런가?
조금 이상한 것 같아.
우와.
와!
<laughs> 아, 네, 네. <laughs>
이게 뭐야?
이게 뭔가 까오산 로드랑 비슷한데 묘하게 다른 것 같아.
어.
뭐지?
선글라스를 왜 꼈어, 이 밤에?
워킹 스트리트 구경 잘했습니다.
와! 영상에 담을 수 없었어.
<laughs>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한참 돌아다니다가 와인바 들어왔어요. 요게 백이십 바트래요. <laughs> 요거 먹고 오늘 하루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야, 파타야도 별거 없다. 어제 숙소에서 술 겁나게 먹고 잤어요. 지금이 태국에서 가장 더운 날이라고 해요. 그래서 여기저기 돌아다니기는 너무 힘든 것 같고 오늘은 좀 여유 있게 휴양을 즐기려고 합니다. 어제 동네 구경하다가 라멘집 하나 있더라고요. 거기 가서
해장!
해장 한번 하려고 합니다. 뭔가 맛집의 냄새를 풍기는데?
해장해보자, 해장.
종류도 엄청 많다. 굉장히 일본스러운데?
어.
해장하러 와서 <laughs> 술 시켰어요.
해장술.
<laughs> 어제 술 많이 먹었는데 또 술이 들어간다. <laughs>
음! 확실히 맛있어.
일본에서 먹었던 그 맛이야?
아이, 그 정도는 아니야.
그 정도는 아니고?
근데 먹을만해.
아, 그래도 풍경은 죽인다. 저희가 기대했던 만큼의 그런 화려한 모습은 아니지만 그래도 휴양지로는 손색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서 걸어 다니기는 힘들 것 같아요. 그냥 호텔에 있는 수영장에서 물놀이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천국이다, 천국!
<laughs> 왜 넘어져? 밖으로 오는 방법.
<laughs> 엉덩이 아프지? 또 맥주 먹는다. 아우,
사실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피자 시켰어요.
물놀이 하면 또 배가 고프거든요. <laughs>
원래 컵라면 먹어줬는데 컵라면 없으니까.
음? 마트에서 파는 오천 원짜리 피자 맛인데?
음, 그러네.
<laughs> 음.
음.
하지만 우린 이런 맛을 좋아하지.
음.
오늘 저녁은 근사하게 먹어보자.
그래. 와인과 함께. 이거 맛있나 봐. 텅텅 비었어. 이거 먹어볼래, 나도.
아, 이거 사람들 많이 먹는 건가?
그런 거 같아. 얘가 지금 제일 텅텅 비었어.
음, 가격도 적당하네.
응. 이거 먹자, 우리.
어, 이걸로 하자. Thank you. 오, 오, 오. 좀 후끈후끈해. I like it. 오.
오,
세다.
오, 오, 좋다. 오, 좋아, 좋아.
파스타가 이래야지.
음,
맛있네. 스파게티가 이래야지.
아우,
와, 맛있다. 음, 맛있다.
태국에서 이런 맛을 느끼다니. 음. 기분 좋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.
Good good.
오늘이 파타야에서 마지막 밤인데요. 아쉬우니까 동네 한 바퀴 구경하고 가겠습니다.
Fried crab in yellow curry.
아, 이걸 왜 이제 먹었냐고. <laughs> 뭔가 좀 수상한 냄새가 나긴 하는데 바람에 치인다, 치여.